현재 세 경기 연속 결장 중인 커닝햄. 클리블랜드는 육십 승을 노립니다. 비즐리가 듀런에게 찔러주죠. 일 쿼터부터 상당히 뜨거웠던 하더웨이. 양팀 역전에 역전을 주고받으며 치열합니다. 디트로이트의 showtime 찬스인데요. 비즐리 to 탐슨의 alley-oop. 이번엔 수비에서도 한 건 해주는 탐슨이죠. 전반전 리드를 잡으며 끝내는 디트로이트. 이 쿼터는 조금 좋지 않았던 하더웨이인데요. 삼 쿼터 다시 주사위 육으로 돌아옵니다. 십이 점 뒤처진 클리블랜드죠. 스튜어트가 환상적인 드리블을 시전하네요. 놀라버린 슈레더. 덩크까지 찍으며 분위기를 더 띄웁니다. 동부 일 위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을지. 탑에서 삼 점 노리는 미첼이죠. 슛감 폭발하는 미첼. 하지만 디트로이트의 반격이 거셉니다. 결국 동부 일 위를 잡아버린 디트로이트. 인정받고 싶은 남자 하든이죠. 레너드가 묵직하게 올라가 봅니다. 이 점으로 포문을 여네요. 윌리엄스의 컷인을 기다렸던 클렉스턴. 레너드가 파워를 활용해봅니다. 펀가이의 슬램덩크. 일 쿼터 막상막하로 펼쳐진 경기죠. 보그다노비치가 레너드를 봤습니다. And one을 적립하며 동점 찬스를 가져오네요.
Kawhi going right down the middle of the lane.
일 쿼터는 조금 잠잠했던 하든. 하지만 패스는 명불허전이죠. 레너드의 수비로 점수를 더 벌립니다. Two-hand slam. 이 쿼터 턴오버가 많았던 브루클린인데요. 딥 쓰리까지 던져보는 레너드. 오늘 외곽포가 미쳐버렸습니다. 완벽히 무너져가는 브루클린. 주바치가 골밑을 지배하네요. 레너드는 외곽을 지배합니다. 미쳐 날뛰는 펀가이. 삼십이 점 차 대승을 거둡니다. 이 연승 중인 토론토. 라멜로는 시즌 아웃을 선언했습니다. 퍼틀이 일 쿼터부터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죠. 점수차가 이미 많이 나는 두 팀인데요. 이 쿼터 샬럿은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? 스핀 무브 이후 찔러줍니다. 공격군단의 showtime 찬스.
그래도 잘 따라붙는 말벌 군단이죠. Shot clock이 없는 순간을 잘 모면합니다. 결국 삼 쿼터 역전까지 하는 샬럿. 하지만 이곳은 공룡군단의 홈이죠.
The concepts, and they have the understanding of how important defense is.
멋진 alley-oop 플레이를 보여주지만 사 쿼터 끝까지 따라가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. 동부 육 번 시드를 확정지은 뉴욕. 외로운 녹용신이죠. 야니스의 패스를 받고 빠르게 파고듭니다. 레이업 마무리하는 롤린스. 순간 골밑이 뻥 뚫렸네요. 사슴군단의 속공 찬스입니다. 하지만 일 쿼터 유일한 야투 성공이었죠. 타운스가 저돌적으로 밀어붙입니다. 결국 십 점 이상 벌어진 점수차. 뉴욕의 삼 점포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. 야니스가 고군분투해보는데요. 따라붙을 수 있을지. 아누노비를 가볍게 제쳐버립니다. 왼손으로 올려놓네요. 하지만 수비가 되지 않는 밀워키죠. 이번엔 뉴욕의 속공 찬스. 야니스 스핀까지 활용합니다. 정말 강력한 움직임이네요. 쿠즈마에게 찬스를 만들어주는 야니스. 코너 쓰리가 적중되며 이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. 하지만 야니스가 없으면 여지없이 벌어지네요. 이번에도 골밑이 뚫렸죠. 다시 야니스를 꺼내든 밀워키. 하지만 십사 점 차입니다. 세 명이 붙어도 막을 수 없죠. 이것이 그리스 괴인입니다. 그러나 좁혀지지 않는 점수차. 결국 뉴욕이 승리를 지켜냅니다. 듀란트와 에드워즈가 만났습니다. 일 쿼터 초반부터 기선을 제압하는 늑대군단. 랜들의 슛이 미스되지만 맥데니얼스에게 잘 연결했죠. 듀란트를 보고 뿌려주는데요. 여기서 안면을 맞아버린 에드워즈. 라커룸으로 들어가고 말죠. 일 쿼터를 버저비터로 마무리하는 듀란트입니다. 고베어에게 바운스 패스 연결. 알렉산더 워커의 환상적인 마무리까지 나오네요. 에드워즈 없이 점수차를 잘 유지하는 늑대군단. 피닉스는 이럴 때 쫓아가야 할 텐데요. 고베어가 골밑에서 받았습니다.
핀공이 고베어에게 연결됩니다. 삼 쿼터 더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늑대군단. 다시 돌아온 에드워즈의 점퍼 시도. 직접 rim attack을 시도하는데요. 두 손으로 파괴합니다. 오늘 고베어는 골밑 파괴자네요. 삼 쿼터 버저비터까지 성공하는 미네소타. 후반전 야투를 모두 성공시킨 고베어죠. 늑대군단이 손쉽게 승리를 따냅니다. 커리가 두 경기 결장 후 복귀했습니다. 하지만 칠 대 영 런을 당하는 골스. 브라운의 슛감이 좋죠. 포스트의 컷인을 잘 봐준 쿠민가. 커리는 외곽에서 삼 점포를 꽂아줍니다. 그래도 일 쿼터 리드는 계속 펠리컨스인데요. 포스트는 외곽도 쏠쏠한 big man이죠. 쿠민가가 올려놓지만 막히고 맙니다. 커리의 슛도 미스되지만 힐드가 날아드네요. 디그린이 버틀러에게 연결합니다. 브라운의 수비에 막히고 마네요. 미시가 잘 파고들었죠. 알바라도는 그림자 블록을 시전합니다. 그래도 리드를 잡고 있는 골스. 버틀러의 alley-oop까지 나오네요. 뉴올리언즈도 alley-oop을 원합니다. 포스트의 득점포가 쏠쏠하군요. 서서히 점수차가 벌어지는데요. And one까지 따내는 버틀러. 힐드의 사 점 플레이도 나옵니다. 뉴올리언즈도 따라붙으려 노력하지만 골스가 끝까지 점수차를 유지하네요. 머레이가 빠진 덴버. 요키치의 딸깍 농구는 계속될지. 찰나의 순간 킬 패스가 들어가죠. 이번엔 고든에게 밥상을 차려줍니다. 교수님과 디조던의 two-man game. 신바람 농구는 계속됩니다. 나지의 two-hand slam. 디조던의 운동 능력은 여전하군요. 하지만 많이 좁혀진 점수차. 덴버의 속공 찬스입니다. 전반전 마지막 공격을 시도하는 요키치. 야스턴을 드리블로 가볍게 제치고 미친 버저비터를 작렬시킵니다. 도대체 팔힘이 얼마나 센 거죠? 가볍게 톡 하고 던진 것 같은데 이게 림까지 날아가네요. 충격에 빠져버린 덴버 관중들.
For Chicago.
야스턴의 환상적인 드리블이죠. 삼 쿼터 분위기를 끌어올리려는 덴버. 요키치가 contact을 유도합니다.
Nikola Jokic draws contact, hits the three, and the foul.
삼 점 플레이를 완성하네요.
Ridiculous.
이젠 삼십 점 차를 노리는 덴버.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지네요. 유타를 파괴해버린 덴버.